미친 개신기해. 와, 대박.
아, 진짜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Lola입니다. 롤라는 제 스페인어 이름이고요. 저는 현재 대학교에서 스페인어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스페인어를 잘하지는 못하고 스페인어를 잘하고 싶어하는 꿈나무입니다. 지금 감사하게도 학과의 장학 프로그램으로 과테말라라는 나라의 선배님들의 지원을 받아서 공부하러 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과테말라라는 나라에서의 저희 특별한 일상들을 조금 기록해 놓고 싶어서, 사실 한국에는 과테말라라는 나라의 인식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검색만 해봐도 엄청 위험한 나라 이렇게만 나와서. 하지만 어, 제가 살고있는 과테말라의 안티구아라는 마을은 엄청 평화롭고 예쁘고 안전한 도시입니다. 요즘 유튜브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여행기를 올리시잖아요. 중남미 여행도 요즘에 특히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아직 과테말라를 <laughs> 여행하신 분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제가 여기 온 지 지금 삼 주 조금 넘었는데 과테말라 안에서도 여행할 곳이 정말 많고요. 멕시코랑도 국경 접해 있어서 저도 얼마 전에 어, 친구들 만나러 멕시코에 이제 버스 타고 어, 걸어서 육로로 이제 국경을 넘어서 <laughs> 갔다 왔는데요. 이렇게 멕시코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음, 진짜 과테말라 내에서 여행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지금 계획 짜느라 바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행을 엄청나게 좋아해서 가끔은 여행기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공부하는 영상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일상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안티구아가 어, 중남미 여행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여행 시작 전에 들러서 스페인어를 공부하고 가는 곳으로 유명해요. 어, 과테말라가 중남미 국가들 중에서 스페인어 발음이 정확한 편에 속하기도 하고 스페인어 학원이 굉장히 많은데 가격이 일 대일 수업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저렴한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음, 저 또한 여기서 학교 삼 개월 프로그램으로 와 있는 거고, 공부하기 위해 와 있는 거고, 많은 분들이 여기를 여행하기 전에 거쳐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페인어를 공부하시고자 하는 분들, 어, 중남미 여행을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어, 좋은 정보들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도대체 안티구아가 어떤 곳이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잘 찍지도 못하고 영상을 편집해 본 적도 별로 없어서 굉장히 발 영상이 될 것이라는 것을 먼저 사과드리면서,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안티구아를 걸어보아요.
경유시간 포함 약 삼십 시간의 대장정을 거쳐 저는 과테말라 안티구아에 도착했습니다.
Hola. 안녕하세요. <laughs> 너 오늘 진짜 예쁘구나?
저는 지금 과테말라 안티구아에 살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새롭고 소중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평범하면서도 특별한 이야기들을 들고 찾아올게요. Hasta luego.